As the shore
바닷가를 거니는 한 여성.
My mind, along with my fingers, had been numbed by the chilled air.
이 영상은 하버드 대학 입시에 제출된 에세이입니다.
Work on focus.
최근 유튜브에는 이렇게 에세이를 쓰는 노하우를 공개하는 영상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명문이라고 불리는 대부분의 미국 대학들은 에세이와 글쓰기를 강조하죠. 에세이를 써주는 사설 업체를 이용하는 수험생들도 있는데요. 하지만 SAT 영어 성적과 SAT 에세이, 작문 관련 입상 경력도 체크하기 때문에 스스로 쓴 글인지 아닌지 쉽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대학에 입학한 이후에 글쓰기 능력은 더욱 강조됩니다. 하버드 대학은 천팔백칠십이 년에 만들어진 전통적인 글쓰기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신입생들이 입학 첫 해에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필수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글쓰기 가이드 책자를 보면 심리학, 철학, 생명공학, 종교학 등 학생들의 관심사를 반영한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열 명 내외의 소규모로 진행되는 수업은 매주 두 차례 오십 분 동안 세미나 형식으로 이루어지는데요. 학생들은 적극적으로 토론에 참여해야 합니다.
Um, I loved um, reading other people's um, essays. Also, getting back from getting feedback from your peers is always a good thing.
Expos의 핵심 철학은 생각과 글쓰기가 뗄 수 없는 관계인 만큼 좋은 생각이 좋은 글쓰기로 연결되며 이를 통해 의사소통 능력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In the beginning, you're starting to
글을 쓰면서 자신의 주장을 정리하고 더 명확하게 의사를 전달하면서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Chance to have a conversation with you about what your writing background is like and what the course is like.
하버드의 글쓰기 프로그램은 결국 의사소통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We know that the writing exam is one window into your writing background, but we what you about were like, what
하버드에서 글을 잘 쓰는 비결은 고액의 과외나 특별한 노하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How to organize it, myself to write the outline.
다양한 사람과 소통하고 스스로 좋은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Exceptional writing. What can we describe X plus just like it's an exceptional way to train.